파주 문달!
파주라 하면은 정말 파주는 옛날에는
아니 그러니까 파주 이행시. 자, <laughs> 우리 회장님이 계속 마음 뭔가.
아 파주.
안녕하세요, 이광기입니다. 오늘은 이광기 파주를 간다. 오늘 또 이 파주 출판 도시에 아주 멋진 박물관이 있습니다. 제가 이광기는 오늘도 달린다 해서 항상 제가 한번 인사를 드렸었는데, 광문각이라고 출판사입니다. 이곳 회장님께서 파주 출판 도시의 박물관 1호 박물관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선례를 남기신 분이시기도 하죠. 그래서 또 파주의 명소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박정태 회장님을 한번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뭐 계시다고 했는데 한번 계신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나비박물관. 이게 이제 굿즈도 팔고 이제 우리 아이들 이제 체험도 하는 이제 그런 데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나비들도 이렇게, 그죠? 다 모든 게 이렇게 다 곤충, 도감, 그리고 다 보면은 이제 다 과학과 관련된. 그래서 이제 주말에 이제 자녀분들하고 이제 함께 이렇게 오셔서 체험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이 참 있습니다. 또 이곳은 이제 단체로 학생들이 들어와서 이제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체험 비용들이 보통 10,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하는 거죠?
6,000원 합니다.
6,000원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체험하는데 6,000원이면 한 얼마 정도 체험을 하나요? 몇 시간?
저희 패키지로 체험 활동하는데 이제 이 석고방향제 패키지 많이 하시고 가끔씩 이제 곤충지우개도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아, 이렇게 석고로 나비 모양으로 만드는 거군요. 이렇게 석고로 나비들을 짜서 만드는 것들. 와.
아, 이름이구나. 아,
야, 나비 한 마리 한 마리들이 모여서 또 다른 나비가 대형 나비가 되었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우, 우리 잘 지내셨습니까? 아유, 우리 또 광끼채널 오늘 문화의 달 파주를 달린다.
아,
파주로 간다. 오늘 파주 출판도시 우리 박정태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 일단 먼저 잠깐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내 자신을 저는 파주 나비나라 박물관원장으로 있으면서요.
예.
우리 그 한국박물관협회 이사를 맡고 또 내 본업인 그 출판사인 한국과학기술출판협회 명예회장으로 있으며 남북체육교류협회 수석부회장을 맡으면서 평양을 8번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한민족의 한을 풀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나비박물관 만든 지가 처음 만든 게 몇 년도였죠?
지금 우리가 2007년이죠.
아, 2007년도예요. 야, 벌써 13년이 됐네요.
13년, 13년. 그 당시에 올 때만 하더라도 아니 여기 뭐 건물 임대를 주면은 뭐 한 달에 1,000만 원 들어올 텐데 그걸 왜 박물관을 만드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럴 때, 아, 내가 책 장사를 이제까지 했는데 뭔가 보람을 남기고 가고 싶다.
예. 네.
그렇게 해서 내가 그 박물관을 만들어서 파주 지역이라든가 서울, 마포, 김포 뭐 이쪽 서부 지역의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그 체험으로 오고 있을 때 보면 기분이 좀 흐뭇합니다.
아니, 근데 13년 동안 있으시면서 파주의 매력.
아, 정말 파주는 그 조용하면서도 참 멋지고 역사와 이 현대 문화가 이리 서로 교류하는 이러한 데에서 모든 것이 자유롭고 무슨 일을 하더라도 뭐 공무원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주는 이런 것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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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좀 그렇다면 이제 파주의 문화의 달을 맞이해서 이제 10월 16일서부터 18일까지 문화의 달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미션이 보면 파주 이행시예요. 파주 이행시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신가요?
파주.
네.
<laughs> 정말 뭐 파주라 하면은 정말 파주는 옛날에는
아니, 그러니까 파주 이행시. 자, <laughs> 우리 회장님이 계속 마음 뭔가 이렇게 워밍업이, 잠깐, 제가 파 운 뜨겠습니다.
파주, 파주 파를 원하지만
자, 파,
파주는 옛날에 역사의 고향이었지만
주.
주변에는 지금 파주 출판문화도시와 LG 디스플레이의 그 도시가 생겨서 아마 문화와 IT의 도시라고 생각한다.
야, 멋있네요. 하이파이브. 아, 멋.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관장님하고 뭔가 좀 부탁드릴 게 있는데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관장님께서 조금 전에 나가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전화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커폰으로 한번 얘기를.
이 대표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아유, 어떻게 저기 그래서 가족들이 와서 아이들과 보니까 여기 1층에서 체험실이 있잖아요.
예.
그 체험할 수 있는 거 한 두 가정 정도 이렇게 사용, 뭐 이벤트로 하나 좀 기증해 주시면 어떨까 싶어 갖고 어떠세요?
그래, 가면서 나중에 내가 우리 학예사들한테 이야기해갖고, 한번 협조 한번 해보라 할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거의 긍정적인 답변으로 저는 알고 있겠습니다.
<laughs> 그래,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이렇게 또 긍정적인 답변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이래서 오늘 문화의 달 파주 이광기가 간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